리울리컵 팔 강 김도우 선수와 가브리엘 세가트 히어로 머린 선수의 경기입니다. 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요즘 가, 가장 핫한 프로토스라고 불리우고 있죠. 자, Classic 김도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가브리엘 세가트 히어로 머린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테란 대 프로토스. 자, 현재 세미파이널 한 개의 대진은 완성이 됐습니다. 김준호 선수와 히어로 머린, 아 히어로 머린이래. 김준호 선수와 트리거 홍윤 선수가 일단 세미파이널 한 자리를 차지했고요. 자, 그리고 이병렬 선수가 세미파이널에 진출했는데 지금 이 경기의 승자와 이병렬 선수가 세미파이널 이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자, 오늘 경기가 뭐 이 대 일 승부도 많이 나오고 있고 경기 시간 자체가 꽤나 장기화되면서 길어진 경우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대 영 스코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뭐 이 세트가 거의 뭐 한 사십 분 정도 잡아먹는 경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생각했던 것보다 경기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좋고 저는 배고프고, 네, 히어로마린 앞마당 멀티보다는 일단 군수공장 더블 계획하고 있죠. 아직까지는 군수공장만 올라가고 있고요. 가스 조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기 정말 좋은 대회인 것 같아요. 왜냐? 멈추지 않고 바로바로 시작하잖아요. <laughs> 아니, 대회가 멈추는 게 없잖아. 쉬는 시간이 없잖아. 음. 아, 너무 좋은 대회 아닌가요, 여러분들? 잠시 시, 치킨 좀 시켜도 될까요? 라고 또 채팅창에 올라왔는데 어서 빨리 시키십시오. 지금 이거 팔 강 네 번째 경기고 이 다음에 세미파이널 일, 일, 이 경기도 남아있고 마지막 그랜드 파이널도 오전 삼 선승제 남아있는데 음, 일단 그랜드 파이널 한 자리는 프로토스가 차지하는 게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마당 멀티.
오! 와, 김도우. 야, 이거를 그냥 먹어버렸어요. 야, 역장 한 방에. 와, 이 김도우의 요즘 진짜 와, 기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아, 이게 별거 아닐 수 있는데 그냥 평소 그냥 사실 살아가는 게 정석이거든요. 이 정도면. 진짜 김도우 요즘 보여주는 폼이 그냥 약간 그런 거 있거든요. 딱 시기가 잘 되는 시기가 있어요. 지금이 딱 김도우 선수가 그 시기고 하고 싶은 거 다 해. 우리 도우 하고 싶은 거 다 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 갑자기 도우 이야기 하니까 피자 먹고 싶네. <laughs> 씨. 아, 배고프니까 그냥 이름만 불렀는데 갑자기 피자 먹고 싶네. 야, 추적자 두기 그리고 빠져나갑니다. 야, 밴시, 은폐, 히어로마린. 아, 근데 이게 김도우 선수가 확실히 잘하는 거는 그냥 시간이 주어지고 초반에 별다른 피해 없으면 뭐 이후에 수비 지향적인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어느 정도 최적화가 갖춰지면 그때부터 더할 나위 없이 공격적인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김도우 선수의 플레이가 이게 수비 토스인가? 어, 이게 공격 토스인가 하는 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일단 경기 초반은 굉장히 안정적인 수비, 그리고 어느 정도 딱 트리플 이후에 최적화 갖춰지고 인프라가 명확하게 갖춰졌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그냥 어, 굉장히 공격의 프로토스, 공격적 프로토스 이런 느낌이 강한 선수이기 때문에. 오, 오, 사이클론 컨트롤. 근데 이거 정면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앞점멸. 자, 이거는 김도우 선수도 좀 무리하는 공격처럼 보이긴 하거든요. 오, 와, 근데 이거 벙커를 지키면서 막았어요, 결국에는. 어, 사추적자. 건설 로봇을 조금씩 잡아주고 있고.
차원분광기로 일단 어그로를 끌면서 정면 쪽으로 병력들이 일단 또 내려와서 앞뒤 그냥 공격을 정면 쪽으로도 약간 치중해서 들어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관측선으로 보고 있는데 원탱크밖에 없으니까 그냥 안쪽으로 치고 갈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근데 병력들이 정면 쪽으로 오면 공격 타이밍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김도우. 자, 돌진 업그레이드와 함께 기사단 기록 보관소도 올라가고 있고, 앞점멸 탱크. 아, 탱크 두 기 정도는 그냥 껌이다. 와, 그리고 벙커도 그냥 날려버렸어요. 자, 사이클론 한 개 있는 거 의미 없고요. 자, 관측선으로 밴시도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아, 건설로봇 잡아내고 있는 김도우. 아, 진짜 아니 날이 서 있어요 확실히. 판단이고 뭐고 그냥 다 필요 없네. 이거 그냥 각 보고 밀어버린다. 자, 그리고 지금 가브리엘 세가트 히어로 머린 선수는 메카닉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제 김도우 선수가 클램 선수를 상대로 클램 선수가 메카닉 했을 때 그냥 뭐 너무 거뜬히 잡아버렸기 때문에, 와, 야, 이거 그냥 점사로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지금. 아, 이거 피해가 너무 큰데요. 아, 에이치피 없는 추적자도 많고, 지지! 김도우 선수가 첫 번째 세트 승리를 거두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머린 너무
가브리엘 세가트 선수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프로토스 Classic 김도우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어요. 그리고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히어로 머린 선수의 진영입니다. 아, 김도우 선수의 첫 번째 세트 플레이는 그냥 뭐 진짜 김도우 선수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될 정도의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냥 뭐든 된다. 그냥 잘 된 날은 뭘 해도 잘 되잖아요. 지금 딱 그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단편적으로 오늘만, 오늘 내일 일이 아닙니다. 김도우 선수 뭐 이더블유씨 어, 치러지기 한 거의 한두 달 전부터 갑작스럽게 폼이 뭐 엄청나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아, 김도우가, 김준호 선수가 오히려 그 전까지만 해도 거의 뭐 절대 강자의 폼을 보여주다가 이더블유씨 도래할 때쯤 보면 아, 약간 좀 폼이 무너진 모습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폼이 무너졌던 느낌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좀 좀 빌드를 테스트하는 느낌으로 주간 토너먼트에서 무너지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그냥 크게 걱정을 안 했거든요. 근데 김도우 선수는 그냥 주간 토너먼트든 뭐 온라인 대회든 그냥 보여주는 폼이 좀 일관적이 있어가지고 일관성이 좀 있어서, 근데 그 경기력 자체가 워낙에 좋았었기 때문에 어, 이더블유씨에서 좀 일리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기점으로 해서 사실 김도우 선수가 요즘 보여주고 있는 폼은 절대 강자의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웬만해서는 질 것 같지 않는. 그리고 이제 스타크래프트 원 대 스타크래프트 투 지금 보이시는 이 로고 에스이엘 경기에서도 스타 원이든 스타 투든 그냥 절대 강자의 폼을 보여줬거든요. 어... 아니 근데 어떻게 이제 사실상 한 번 폼이 좀 떨어졌던 선수가 뭐 군대 때문에 이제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어떻게 이렇게 살아날 수가 있는지 정말 신기합니다. 이게 김도우 선수와 김대엽 선수가 좀 비슷비슷했거든요. 전역하고 나서 김도우 선수는 좀 본인만의 시간을 갖는 걸로 알고 있었고, 뭐 그냥 대회 자체를 막 그렇게 비중 있게 참가를 했다기보다는 그냥 뭐 약간 즐기는 마인드로 잠깐 대회를 출전하는 식의 플레이를 초기에는 보여줬었기 때문에 어, 그냥 이러다가 좀 그렇게 플레이하다가 은퇴한 선수들이 근래 꽤 많았었기 때문에 김도우 선수도 약간 그런 수순을 밟는 게 아닌가 싶기도 했거든요. 와, 근데 진짜 그냥 프로토스 그 자체로 돌아왔습니다. 투사도 투사신, 아 투사신 투화염차. 어. 전멸 연구 준비되고 있고 로봇공학 시설. 자, 근데 아마 김도우 선수 이번 경기 질 거예요. 왜냐? 제가 너무 칭찬을 많이 해서. 제가 극한의 칭찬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질 겁니다. 삼관문. 기본 김도우 선수는 테란전에서 삼관문 출발, 전멸 연구하고 로봇공학 시설 준비하면서 상대방의 빌드를 보면서 이거는 공격적 움직임이다 하면 추적자를 좀 더 짜내는 식의 플레이를 하고, 만약에 공격이 아니다, 그냥 이거는 하는 척하면서 견제성, 게릴라성 플레이다 하면 트리플 타이밍이 빨라질 텐데, 어, 정면 쪽에 화염차, 그리고 뒤쪽에는 의료선과 지뢰드랍입니다. 어, 근데 이거 대처 봐야 돼요. 자, 원원원, 밴시, 자, 탱크 생산도 이어지고 있고요.
자, 지뢰드라, 오, 지뢰드라! 와우! 와, 이거 좀 큰데요? 자, 정면 쪽 어그로가 끌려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자, 김도우 놓쳤습니다. 이게 뭐다? 칭찬의 저주. <laughs> 어, 칭찬 안 했으면 이거 깔끔하게 막았을 겁니다. 어, 근데 자, 전체 탐사정 다섯 개를 일단 내줬거든요. 생각보다 근데 열 개 이상 잡힌 거 아니어서 음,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반응이 좀 늦었죠, 방금은. 자, 세 번째 멀티. 그리고 이거 메카닉입니다. 자, 추적자를 이용해서 공격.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관측선으로 일단 시야를 확보해서 탱크가 한 개밖에 없는 걸 봤기 때문에 자, 이쪽에도 한 기, 이쪽에도 한 기. 아, 앞점멸 때릴 준비하는 거죠. 마린, 머린, 이거 해병이 많지 않으니까. 자, 앞점멸. 아, 정면 쪽으로 그냥 들어갑니다. 어, 지뢰. 어, 이것도 헛방나게 만들고. 자, 그리고 앞점멸 다시 한번 탱크. 자, 밴시와 탱크, 밴시와 탱크. 자, 무리하지 않아요. 자, 일단은 관측선은 잡혔고. 아, 관측선이 잡혔기 때문에 밴시가 보이지 않는 거. 앞점멸 한번 더 칠 수도 있거든요. 지금 상황 봐서. 어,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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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지켜야 됩니다, 탱크! 아! 자, 이거 근데 관측선 제거당한 게, 야, 김, 어, 이거 김도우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울 거고, 히어로머린, 세브리엘, 아, 가브리엘 세가트 선수 같은 경우는 이거 관측선 잡아서 진짜 천만 다행이었거든요. 자, 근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도우 선수의 공격은 재차 이어질 예정이에요. 자, 이러면서 트리플. 와, 진짜. 이러니까 뭐 프로토스가 뭐 사기네 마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공격을 이렇게 하면서 트리플이 벌써 완성돼서 탐사정이 붙어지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요즘 말이 많은 겁니다. 야, 이러면서 할 거 다 하는 거. 야, 화염차. 자, 컨트롤. 자, 화염차가 거침없이 추적자에게 달려들고 있는 건 자, 추적자의 양이 많이 줄었기 때문이죠. 자, 그래도 추적자 추가 앞점멸. 아, 히어로머린 이거 세 번째 멀티 가져가야 될 타이밍 지났거든요. 근데 김도우 선수가 워낙에 좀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니까 조심스러운 거거든요. 확실하게 본인이 멀, 멀티를 가져가도 될 정도가 된다 하면 가져가려고 일단 추적자를 병력들 좀 밀어놓고 싸움을, 그리고 트리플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무시하고 안쪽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와, 이거 판단. 아, 그리고 이거 탱크. 야, 탱크.
아니 그리고 이거 자기장, 아이, 아 이거 지금 사이클론의 업그레이드 또한 파괴당하고 있거든요. 아, 기술씨 다 날라갔어요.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까지 취소당한 상황에서 트리플까지 날아갔습니다. 아, 진짜 아, 너무 괴로운데요. 아니 이러면서 지금 뭐 사이오닉 폭풍 업그레이드 할 거 다 눌렀고, 어... 그냥 거침없는데요. 너무 거침이 없습니다. 아니 지금 트리플이 날아가 버려서 건설로봇 지금 앞마당 쪽에만 서른두 개예요. 이걸 바로 옮겨서 트리플 돌렸어야 되는데 트리플이 날아가 버리니까 이도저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와, 이거 김도우는 네 번째 연결체 준비하고 있고, 자, 광전사는 본진 쪽에 이거 이게 나올 거니까 이대로 계속 안 나오고 버틸 수가 없으니까 나올 건데 그 타이밍에 광전사 돌리기 해가지고 또 한번 본진 쑥대밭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아, 진짜 게임 괴롭게 하네요. 괴롭게 잘하네요. 자기장 가속기 업그레이드 다시 하고 있고, 지옥불 염차도 계획하고 있고, 무기고에서 공일업인데 트리플이 없는 상황이라 뭘 해도 아쉬울 게 없어 보입니다. 확실히. 아, 본진. 아, 이거 그냥 뒤 안 보고 내려와요. 이거는 올인입니다. 그냥 오히려 건설로봇까지 끌고 가도 될 정도의 극한의 올인이거든요. 트리플, 아니 네 번째 멀티는 그냥 포기하는 게 나아 보이긴 하는데, 자, 사이오닉 폭풍까지 활용하면서, 자, 이거, 자, 사이오닉 폭풍이 엄청 많아요. 폭풍! 와, 이거 게임 끝났습니다. 지지! 김도우 퍼펙트 프로토스 보여주면서 가브리엘 세가트 히어로 머린 선수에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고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합니다.